저는 계속 먹을 거예요. 미리 사과드립니다.
납작
납작 납작 가슴 당신은 나 평해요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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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 나이가 풍만함을 할까요?
이 납작한
납작한 가슴은 평안해져요. 난 이 노래가 너무 좋더라. 당신은 납작한
납작한 사람. 아, 당신은 나평한
한 사람.
너무 낮아. 당신은 당신은 알까요?
가요 내 평평한 것을 믿어요 믿어요 당신이 언젠가는 넉넉해지길.
마음이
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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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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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 아니 근데 납작한 가슴 노래가 너무 재밌어. 그냥 이 노래 자체가. 이 아이는 풍만함을 알까요? 납작한 사람한테 불러주고 싶은 노래예요, 이거. <laughs> 아, 당신은 납작한 사람. 근데 내 주위에 납작한 사람이 없어요. 당신은 나 평한 사람. 그래가지고 불러줄 사람이 없어. 당신은, 당신은 알까요? 마음이 평평한 것을 믿어요. 평평 당신은, 당신은 넉넉해지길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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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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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 저 운동할 때 쓰려고
납작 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
그 가슴 압박하는 그거 있죠. 그걸 샀거든요.
당신은 납작한 가슴.
전에 한번. 근데 딱 한 번 그냥 내가 착용만 해보고 쓰지는 못했어.
가슴.
그 압박해주는 게 있어요. 근데 진짜 완전 나, 납, 납작해져. 진짜 완전 신기할 만큼. 그거 보니까 아 진짜 납작해지긴 가능하긴 하구나 했는데.